26번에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2차식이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완전제곱식이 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2차식을 2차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완전제곱식이라고 했잖아요, 2차식이. 그러면 2차 방정식으로 봤을 땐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니까 판별식을 쓰면 0이 나와줘야 합니다. 근데 얘가 지금 짝수니까 4분의 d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결국 m 플러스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m 플러스 a 마이너스 1에 m이 0이 나와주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럼 전개를 해주면 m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2am 플러스 2bm 플러스 2ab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am 플러스 m은 0이 나와줘야겠죠. 됐죠? 자, 그러면 이때 m제곱과 m제곱은 사라지게 되고요. 이때 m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을 하는 거기 때문에 m에 관한 식은 m으로 묶어줄 겁니다. 요놈, 요놈, 그리고 얘, 얘까지. 결국 2a 플러스 2b 마이너스 a 플러스 1 m이 되고요. 나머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얘가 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0인 거고 얘가 0인 겁니다. 자, 우선 앞에 식을 정리를 해주면 a 플러스 2b 플러스 1이 0이 되는 거고, 두 번째 식은 a 플러스 b의 제곱이 0이 나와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a와 마이너스 b가 같다는 얘기고, 그럼 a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b 플러스 2b 플러스 1은 0이 되고, 결국 b가 마이너스 1이 나오면서 a는 1이 나와주겠죠. 자, 그럼 둘을 곱해라 라고 했으니 얘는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 등장을 합니다. 답은 1번이 나와주겠죠.